운동을 몇 시간 정도 해요?
1시간?
나랑 똑같네. 다 1시간씩 하네.
농도가 다르잖아요.
어?
박재훈 씨 몇 시간 하지?
6시간 반.
유전자가 다른 거야. <laughs> 여러분 6시간 하잖아요? 해봤거든? 몸 사라져요.
드래곤 슬레이어 갔는데 분명히 오전에 갔을 때 있었거든? 오후에 갔는데 유산소 타고 있어. 그 운동이 끝났다 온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거기 계속 있던 거야. 근데 이제 그 건우가 그거 따라하다가 이제 몸. 자, 안녕하십니까. 오지는오짐의 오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드디어 모셨습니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예, 필그리거 양경필입니다. 원래 근데 촬영할 때 이렇게 눈빛이 좀 하기 싫은 눈빛인가?
아니, 내가 원래 이러는데?
와, 뭔가 좀 귀찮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살짝 요즘 알다시피, 아, 산타 왔어.
<laughs>
산타가 왔기 때문에 이제 한 3월 초부터는 본래 텐션으로. 아니, 화난 거 아니야.
말 못 걸잖아요.
화난 건 아니고 그냥 <laughs> 운동 자체의 귀차니즘이 요즘 많이 생겼다. 근데 오늘 여기 먼 길까지 와주셨기 때문에 운동을 해볼 건데, 오늘 등 운동 할 겁니다. 등 운동 할 거고, 이거 드셔보셨어요?
밥 먹었어.
맥스컷 다이어트 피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거 한 포씩 꼭 드셔야 돼요. 후기는 제가 미리 말 안 할게요. 드셔보시고, 이거 후기는 지금 바로 안 와요. 일단 집에 갈 때쯤 올 거거든요.
똥 싸는 거라는데 이거.
오.
아, 이미 설명 다 또 알잖아요. 프로인데.
아,
맥스컷이 이게 거짓말 안 하고 뭐 나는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그 성분이 안에 있는 성분들 보면은 좋아요. 조합이 좋아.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똥이 안에 많이 쌓여있으면 건강에 안 좋아. 어디 가세요?
운동하는데 자꾸 떡 얘기.
요즘 건강해져 보이지 않니?
약 끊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조용해.
야, 근데 진짜 씨발 존나 좋다. 로우만 이렇게 있는 거야?
네, 로우 존 여기는.
와. 아니 이거 진짜 나는 이거 좋아요. 이게 좋은 게 나는 이카리안 이글로우 같이 약간 좀 펜들레이 궤적 나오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진짜 좋아. 어우 씨, 어우 씨, 뭐야 이거.
무게를 좀.
아니 이게 자존심이 원래 껴져 있는 대로 그냥 해버려야 돼요.
역시
난 이런 거 없는데. 난 바로 줄이는데, 그지?
오, 좋아.
웜업을 해야 돼.
와, 씨발 진짜 좋다 이거.
야, 벨트 타입이 일단.
맞아.
벨트 타입.
어우,
아니, 근데 운동하는, 리뷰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운동해야 돼요.
아, 그 운동 나는 운동하면서 리뷰하는 건데?
리뷰는 본인 채널에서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내가 좋은데 어떻게 해. 그리고 원래 이게 헬창들은요 쓰면서 말이 저절로 나와요.
무거워. 아, 무거운데?
하나, 둘, 그치.
안 좋으면 안 잡잖아요.
머리가 이게 몇 밀이야?
제로, 제로. 스킨.
와, 나 머리 안 잘라버리는데 촬영할 때.
아예.
나는 깔끔해지면 깔끔해진다고 욕하고 <laughs> 초심 잃었냐 씹새끼야 이러는데 나한테 욕을 먹으니까 제가 환장하겠습니다.
지훈이 오픈식 때 저희 뵀잖아요. 그때 진짜 서진이 형이랑 형님이랑 와, 셋이 모여있으니까 진짜 가관이던데.
아, 빼기. 야, 너도 그 중에 하나야.
아, <laughs> 난 거기 안 껴있었어. 나 진짜 거기 껴있잖아. 젊어 보여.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래서 서진이 형 잘못됐어. 그죠?
아, 걔는 진짜 존나 잘못됐지.
그죠? 서진이 형.
생긴 게 딱 구로.
아, 진짜.
아, 구를 욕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야, 그리고 서진이 형 딱 그 진짜 가다가 온 줄 알아? 핸드백을 갖고 온 거야. 그래서 아, 그래도 핸드백 좋은 거 사셨네. 뒤집어 보니까 필라. 야, <laughs> 개쩔지 않냐? Made in Italy 적혀져 있어.
우와, 우와.
맞아.
아, 서진이 형한테 한번 가야 되는데. 무게 올리셨어요?
와, 씨.
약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팔꿈치를 아래로 떨구는 이유가 있어?
네, 아래로. 맞아요. 저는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는 궤적이 이렇게 파였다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엘보를 수직으로 이게 일자로 이렇게 당겨버리면 후면 삼각근이 먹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파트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약간 좀 펜들레이처럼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사실 이거 뉴트럴도 좋아하거든요.
아, 맞아. 이거 뉴트럴도 좋아.
근데 왜 여기 잡으셨어요?
어우, 씨발.
이제야 뉴트럴 잡네, 뭐지?
아, 두 번 했으니까.
아, 두 번씩. 둘, 셋, 넷.
원래 새로운 헬스장 오면은 두 세트 하고 넘어가고 두 세트 하고 넘어가고.
아, 국룰이야? 현진이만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건 그냥 운동하기 싫은 사람이죠.
아, 현진이랑 촬영 안 해보셨죠?
해봤지. 빼기 탐방.
아, 빼기 탐방. 아, 그거. 저희도 술 한번 먹어야 되는데요?
아, 너랑 먹지 않아.
아니,
유전자가 다릅니다. 유전자가.
아, 그럼 마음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마음, 맞아. 나도 마음, 이거 형 동생 하면 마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얘한테 마음 나눠주다가 못된 애들 한둘 아니에요. 소문 자자해요.
아, 나도 마음 받고 싶은데.
유전자가 달라.
아, 이게 훨씬 나아. 운동을 몇 시간 정도 해요?
1시간?
어, 나랑 똑같네. 다 한 시간씩 하네.
농도가 다르잖아요.
어?
박재훈 씨 몇 시간 하지?
6시간 반.
<laughs> 유전자가 다른 거야. 여러분 6시간 하잖아요? 해봤거든? 몸 사라져요.
드래곤 쓰려고 갔는데, 아, 분명히 오전에 갔을 때 있었거든? 오후에 갔는데 유산소 타고 있어. 그 운동이 끝났다 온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그냥 거기 계속 있던 거야. 근데 이제 그 건우가 그거 따라하다가 이제 몸.
아, 근데 그게 진짜 많이 해가지고 몸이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졸라 많이 해봤는데 진짜 몸이 이상해지더라. 5, 8.
아, 7개인데요? 이거 써보셨어요?
얘를 못 구해가지고 프라임을 샀습니다.
아, 근데 이거 프라임이랑 명확히 달라.
아, 맞아.
진짜 달라. 프라임은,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아.
팔고 나서 하는 얘기죠?
팔고 나서 하는 얘기인데, 프라임은 끼걱거리고 구형이랑 그 베어링 자체가 달라. 그 스무스함이 달라. 이거 봐봐. 얼마나 부드러워. 아, 2번 세팅, 2번 세팅, 제발.
아니, 2번 할 거면 왜 쓰는 거야, 스트라이브를?
2번이 끝에서 잡아줘요. 한번 느껴봐요.
아, 2번, 아, 이거 2번이구나.
아, 이건 2번.
프라임이랑 다르구나.
네. 3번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2완.
2번? 난 3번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2번 할 거예요.
<laughs> 게스트 존중이 하나도 없네.
어?
근데 원래 이런 채널이기.
메모. 2번의 맛을 알기 시작하면 2번만 쓸 거야. 봐봐.
좋아.
봐봐, 봐봐.
좋아. 2번 세팅을 하게 되면은 너무 제가 그 힘만 쓸까봐
반응이 다르잖아.
아,
3번에서 끌어오는 걸 좋아해가지고 수축할 때 저는 이렇게 혹시라도 날라질까봐.
음, 음.
아, 진짜 좋다, 지금.
숫자 안 세주세요?
어?
숫자.
나 미국 스타일이니까. 미국 스타일 원래 숫자 안 돼.
유학 갔다 왔어?
견학.
올림피아 방문.
야, 미국 갔다 오면 애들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견학. 아, 최철훈이랑 비교할 거면 그건 하지 말아줘.
아, 근데 이 미국, 나 그래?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이거 자존심 상해.
아니, 미국 갔다 오면은 모든 뭐 자기 뭐 미국은
철훈님 차도 바꾼 거 알죠?
야, 미친놈이야.
그죠?
아니, 미국으로 데일라가지고 저기 소말리아 가가지고 씨발 뭐하는 짓이야. 그러면 소말리아가 어디가, 아니 어디 갔지 걔가?
근데 올해도 말레이시아.
아, 말레이시아.
<laughs> 소말리아.
아, 맞다, 말레이시아. 철훈아 미안해.
말레이시아.
<laughs>
아유, 철훈이 이번에도 시합 뛴다고 지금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던데.
철훈이는, 철훈이 별명이 뭐냐면요, 헛것입니다. 헛것. 왠지 아세요? 어, 씨발 최철훈이랑 닮았는데? 하면은 최철훈이야. 헛것 본 것 같아. 맨날 나가가지고. 전국, 전 세계 모든 곳에 있어 최철훈은. 둘.
와, 아주 무거운데?
이동, 이동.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해요.
오.
뉴텍 시트로.
야, 이상!
아, 신나셨네.
HDEX 옷 찢어먹었어.
아, 다시 달라고 해. 후원 선수잖아.
아하.
선수 아니고요.
아, 선수 아니에요?
야, 거기 너 후원 선수로 돼 있어. 아, 이거 써보셨어요?
어, 써봤지.
아,
아, 얘는 two arm보다 난 one arm이 너무 좋아.
맞아. 저도 원함 써요.
아, 진짜 너무 좋은데 one arm은 오늘 할 수 없어. 너무 오래 걸려서.
아,
어, 진짜 좋아. 잘 만들었어. 변 대표님.
손잡이가, 어우, 씨발. 내가 괜히 산 게 아니니까. 좋다니까.
뉴텍 꼬랐다고 하는 애들은 씨발. 뭐 아냐, 니네가?
저희가 뉴텍이 몇 대 있죠, 지금?
5대.
총 기구 대수가 어떻게 되세요?
88대?
기우가 88대야?
예. 네.
뭐 벤치까지 세는 거야?
아니, 벤치 빼고 머신만. 80대? 88대였는데.
몇 평?
야, 얘는 이거 산다고 하면 그냥 바로바로 갖고 오니까 씨, 환장하겠네. 어디서 갖고 오는 거야? 나름 운동 그래도 존나 열심히 해요.
와. 진짜 열심히 한다니까? 봐봐. 어? 내가 영상에만 열심히 안 아이, 새끼야.
오, 어.
이게 더 좋죠. 이 그림. 역시 봐봐. 뉴텍도 쓸 줄 알아야 돼. 손잡이 내가 다르게 잡으니까 또 따라 다르게 잡잖아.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늘어나거든. 새끼손가락이 위로. 내 말 안 듣냐?
들어요.
아, 듣기만 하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요.
어우.
얘는 얘 입맛이 뭔가가 알겠다. 확실하네, 이 새끼.
<laughs>
아니, 뭐 어떡해. 등 좋잖아.
아우.
둘. 이번에 뉴텍에서 사레레도 진짜 잘 만들었거든.
어, 저 있어요.
아, 여기 있더라고.
아, 우리 있네. 아, 우리. 네, 다 7대네, 뉴텍.
아, 뉴텍
아, 저거 들어가고,
어.
사레레 진짜 잘 만들었어.
체스트 들어가고.
어.
근데 왜 뉴텍이 뭐 애들이 뭐 많이 안 좋아해요?
네.
대릭도 뉴텍 써, 이 병신 같은 새끼. <laughs> 시네코 티바 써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바디마스터 팔고,
바디마스터 여기 갔어.
저한테 왔어요, 저한테.
필짐으로 가고.
어. 사실 다시 갖고 오고 바꿀래요?
아, 이거 절대 안 바꾸지. 바디마스터 절대 안 팔아. 오짐에서 가져온 거 절대 안 팔아.
전 내려놓고 하는 타입.
아, 허리 아프니까?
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허리
씨범 이렇게 한다.
아,
아프니까, 허리 아프. 아니야, 진짜 허리 아파서 허리 아파.
너는 지금 여기에서 이거를 해야 되게 생겼는데, 그러면?
이거? 그 functional 하잖아요.
아니 왜 요즘 왜 시합 안 뛰어서 그래.
점프도 하던데.
재미가 없어졌어. 그래서 나 그거 아냐? 나 15 팔로 취소한 거?
씨범 좀 슬프겠네요.
아씨, 팔로 끊어버렸어.
팔로우 10원 끊는 게 대단한 거구나.
걔가 은퇴함으로써 나도 지금 은퇴한 느낌이라서 그거 계속 보면 안 될 것 같았어.
와, 은퇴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나 후퇴.
데뷔를 한 적이,
데뷔는 했지 새끼야. 시합을 뛰면 데뷔는 한 거야.
여기 데뷔한 사람 꽤 있는 것 같아요.
조용해라.
원래 그 저번에 뛰었을 때 그러면은 아예 성적이 없어?
네. 순위 없던데요? 순번에? Last call out의 가운데이긴 하지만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 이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
왜?
맞죠? 그 정도는 줬어야죠.
왜요?
그죠?
아니, 그게 아니라
뭐가? <laughs> 열심히 했는데 봐봐.
열심히 했는데?
아는 사람들은 인정해 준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다니까.
열심히 했는데 그거 진짜 아셔야 돼요. 여러분, 노력의 역치는 정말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나 근데 열심히 했어. 열심히 하긴.
아니 진짜 열심히 해요.
나 성엽이 형한테도 가면서 열심히 했잖아.
열심히 해요.
나 미국까지 갔다 왔잖아. 코칭비 너 얼마 나온 줄 알아?
그거 그냥 놀고 온 거 아니에요?
아니야. 가서 나 진짜 먹을 것도 못 먹고 성엽이 형한테 감금당해가지고.
뒷먹하다 걸렸다면서요.
아, 오트밀, 아니, cream of rice 40.
아, 뒷먹이 없어?
아, 뒷먹을 하는데 많이는 안 해요.
아, 뒷먹 하는구나.
네,
나는 뒷먹 존나 하거든요.
근데 깨끗한 거, 막 그래도 오트밀 같은 거.
그게 모이면은 <laughs> 그게 모이면은 존나 세요.
<laughs> 아, 성엽이 형이 그 말했지. 야, 코끼리도 채소만 먹는데 살찌는 거 뭐냐.
둘, 셋, 둘. 이렇게. 나이스. 근데 나는 아니, 잘하는데 알러지 올라올 것 같은 게 보면 그 11 하고 12 하고 이대로 가버리는 애들 있거든.
아, 그러면 11.5개죠.
11.5개지. 이런 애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면 짜증나는 게 10세트를 같이 하잖아? 내가 결국에 저 새끼보다 5개 더 한 거야.
그러면
왜 10?
맞네. 아, 내려놓는 것까지 마지막 카운트가 돼야겠네.
아, 그치.
꿀팁이다, 꿀팁. 아, 이번 나 운동하면서 앞으로는 잘 봐봐. 여기까지 하고 내려놓기. 근데 그 개수 채우기 전에 내려놓을 수도 있어, 사실.
아틀란티스 long pull이 2대 있네?
Incline long pull이랑 박물관 오셨나?
와, 멋있다.
<laughs> 아, lat pulldown.
나 이거 진짜 이거 팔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일반 센터에 lat pull은 두 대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아니, 이게, 그냥 다른 거 사면 되잖아.
다른 게 없어요.
아, 이게 나는 이 두 줄이어서 좋거든.
핸들로 할 거예요? 아니면은 그립으로 할 거예요?
그립 저기 뒤에도 많아.
그립 여기도 있어요.
와, 뭐야, 씨발.
박물관.
네.
와, 씨.
골라서 쓰시면 돼요. 원하는 거.
해야지, 뭐. 이것도 씹새끼들 존나 사겠네. 아, 나 씨.
아야, 맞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나 구할 때까지 얘기 안 해.
아, 그냥 뭐 우리가 다 구해놓고 얘기해야 돼. 나도 그걸 요즘 느꼈어요.
아, 그치.
아, 나는 이렇게 얘기해서 내가 필요하다고 하면 누군가 연락 줄 줄 알았거든요. 아니, 지들이 더 쟁이고 있어.
맞아.
이걸로 이런 것도.
이걸로. 이걸로 구하셨던데요?
아, 이걸로 구했지. 오짐이 못 구했다 하길래 어떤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씨, 아, 나 빼고 철훈이도 구했더라고.
예.
그거 영상 딱 올라가니까 인스타나 여기저기서 이걸로 엄청 누구 샀다 샀다.
그니까, 아, 진짜, 씨, 말하지 말아야겠어, 이제부터. 이게 부드럽죠?
좋아.
사이즈도 딱 작고, 딱 오짐 스타일.
진짜. 아니, 이글로우는 말하기 전에 이미 제가 그 등기구를 존나 많이 사고 있었는데 마침 말한 거야. 아, 좆됐다. 아직 못 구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왜냐면 얘기하면 구하기 힘들어지거든.
맞아. 나도 못 구하고 있어, 그래서.
근데 말하고 다음날 구해져가지고.
아, 뭐야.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을 때.
네, 아직 다 못 봤을 때 진짜 그 아까 왔는데 그 여기 직원분들이 뭐 마음에 드는 기구 있으시냐고 하길래
<laughs> 누가 아,
딱 네 개 얘기했거든요.
네.
하나, 둘, 셋.
모르지.
<laughs> 아,
<laughs> 얘네들은 진짜, 아, 얘네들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약간 오짐의 상징과 같은 애들이라서.
맞아. 이건 진짜 요즘 짝퉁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해?
안 돼, 안 돼.
짝퉁을 100% 똑같이 진통이랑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
못 만들어요.
절대 못 만들지.
예. 이게 진짜 기구들은 미세한 차이에서 각도가 다 나거든요. 그걸 100% 카피했다고 해도 이런 조인트들 있잖아요. 조인트들. 이런 거. 이런 거 못 따라가. 절대 부드러운 것도 못 따라가고.
그리고 일단은 뭐 사이벡스라고 해서 톰슨 베어링 자체가 요즘엔 중국산 카피도 있어요. 그리고 이 베어링이라는 게 정말 초정밀 기술이어가지고 그 이렇게 막 운동 감도 보여주고 소리 들려주는 건 씨발 진짜 존나 말장난이고, 존나 목에 꽂아놓고 많이 썼을 때 그 내구성이 중요한 거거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갈리는 소리가 이제 슬슬 나기 시작하고 한 3, 4년은 써봐야지 인증이 돼.
그치. 갖다 놓고 쓰는 건
중고기구 살 때 옛날 기구 사는데 베어링 다 개작살난 거 사놓고 또 그것도 관리 안 된 거 사면 힘들어지거든. 그치. 관리가 안 돼버리면 쓰나 많아요. 베어링 짱짱한 걸로 사야 됩니다.
진통을 사는 사람들이 왜 짝퉁을 뭐라고 하냐. 짝퉁 사는 사람들을 가지고 너가 루이비통 진통을 샀다. 근데 네 친구가 루이비통 짝퉁을 35,000원 주고 사가지고 네 거랑 똑같은 거라면 기분 좋냐? 숫자 못 세버렸는데? 하나.
아홉.
보라 같은데.
구라 같아. <laughs> 진짜 구라 같아.
아, 진짜.
아, 너무 많이, 너무 빨리 해.
이건 구라 아니야.
아, 그래?
이건 구라 안 치지 이런 건. 아, 형님 앞에서 또 구라를 치니 걸렸.
케이블도 와.
어떤데?
애신형보다 고양이 더 부드럽습니다. 저희도 케이블 엄청 많이 바꿨었는데,
맞아. 케이블 얘네 맨날 바뀌는 것 같아.
네. 일단 이게 정착한 거예요.
하체할까? 하체할까?
갑자기.
아니, 하체 기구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럼 한번 그냥 할까요?
아니, 어쨌든 저기 뭐야, 쓰기 전에 한번 싹 올려놓은 것도 나쁘지 않다니까. 남성 호르몬을.
사실 운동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
운동이 중요한 건 아니긴 한데, 이거 보는 구독자분들도 이제 기대할 거 아니에요. 양경필 선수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아닌가?
아니,
그거 보러 들어.
아니, 그냥 하시죠.
그래?
그럼 뭐, 아니야, 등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아니, 등 운동을 그럼 lat pulldown을 바꿔서 한번 써보자.
하체 됐어요.
아, 오케이.
Lat pulldown을.
그럼 비교 다른 그립으로 써볼 거예요?
아, 오케이.
여기서 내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그립은
입맛이 존나 일정해요. 이거 갖고 올 것 같다. 맞네.
에?
아니야.
약간 운동 다르게 시키면 싫어할 스타일이죠.
곤조 족빠지는 애들 있어요.
샀는데 써야지. 뭐 이럴 때 영상이라도 나와야지. 영상이 안 나오면 쓸 이유가 없죠.
아, 이 그립은 진짜 좋은 겁니다.
이 그립을 대한민국에서 처음 세트로 갖고 온 게 저예요.
그런 게 좀 자부심니?
아, 그러죠. 왜냐면은 내가 나은 게 몸은 나을 수가 없고 이런 거라도 뭔가 요새 떨어야지. 이런 거라도 없으면 저는 빈몸이라 가지고.
이렇게?
예. 아, 이거 뭐 형님 그 짝퉁. 아니야. 아니야.
기술이 들어가 있다, 우리는.
아, 그러니까 돌아가는 거.
맞아요. 근데 이거를 모티브로 해서, 이 그립을 모티브로 해서 따는 겁니다.
예.
네, 이 그립이 정말 좋거든요.
예.
근데 이게 단점이 불편한 감이 있으니까.
아, 일단 저거 세트로 사면 거의 그때 당시에는 180만 원 정도 나왔으니까. 예.
그거에 비해 훨씬 저렴하다.
예.
<laughs> 예.
가성비.
어우, 좋아. 여기에 기운이 있네?
예. 기운이 있어요. 우린 기운이가 어딜 가나 있어요.
와, 씨.
기운아 잘 살고 있니? 아, 요즘 연락이 안 돼가지고.
기운이 요즘 아직도 격투기 하는 것 같은데?
예.
십자인대 나간 것 같은데, 어디가?
아, 뭐 계속 나가요, 걔는.
뭐 여기 또 꼬맸던데?
그니까. 뭐 왜 자꾸 그 기운이 왜 이렇게 그 내비둬서 싸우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는 남성 호르몬이 많아가지고 머리가 빠진 거지.
너는 진짜 입맛 확실하다. 확실하다. Row랑 lat pulldown이랑 그 입맛이 확실하네. 아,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뭐냐면 일관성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로우를 할 때 얘가 이 궤적을 쓰면 lat pulldown 할 때 이 궤적으로 저절로 지가 해야 돼요.
맞아요.
아,
근데 로우 할 때 이 궤적으로 쓰는데 lat pulldown 할 때 족같은 궤적으로 쓴다. 그럼 이유를 물어봐요. 왜 이렇게 했냐? 근데 이유가 없으면 존나 지랄합니다.
음.
일관성이 있네. 시합 이번이 재작년에 처음 나갔던 건가?
네. 처음은 아니죠. 처음은 아닌데 그게 이제 대외적으로는 처음이죠.
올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올해?
네.
올해요?
네.
올해 뭐 어디 준비해?
저도 한 이제 몸 좀 체중 올리고 준비하면
응.
중하반기.
한 중하반기 정도. 하반기가 될 것 같아요.
올해? 뭐 아직 뭐 몸을 아예 못 봐가지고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가지고.
한 3개월만 기다렸어요.
3개월만. 아, 근데 내가 이번에 산타가 주신 선물 보니까 빠른 놈들도 있더라고. 3개월이면은
옆에서 비교 심사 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체급이 다르지.
아, 다르지.
체급
키가 저보다 훨씬 크시잖아요.
작지.
작다고요?
71.
왜?
74. 그럼 같은 B 아니에요?
왜 이렇게 키가 왜 이렇게? 이거 같은 B인데요?
아, B네. 빨리 B예요.
71이라고요?
71.
오, 나보다 커 보이는데?
작아. 작아. 나 근데 또 이게 신발 나는 또, 예.
아, 근데 얼굴이 작아서 뭐.
자, 이거
난 얼굴 길이로 일단 진짜 74예요.
74 맞아? 아니, 뭐 신발 내 납작한 거 신었어?
네, 74.
비싼 거 신어가지고.
어?
비싼 거 신어가지고.
뭐가?
신발도 비싼 거고.
신발이 저 프라임 세트 가격이잖아요.
짝이 짝퉁 중국산.
넌 짝퉁 안 써. 이 새끼 짝퉁 안 써요. 짝퉁은요, 여러분, 유전자입니다, 유전자.
아, 진짜로 안 그래?
아, 그 맞아요, 맞습니다.
아, 진짜로 짝퉁을 한번 사잖아?
약간 맞는 얘기야. 네.
진퉁 못 산다고.
근데 약간 그게 이게 약간 껄끄러워. 자신이 좀 부끄러운 감정?
손이 잘 안 가죠, 사놓고.
그런 느낌?
그치, 짝퉁을 가지고, 씨.
아니,
아니.
어디 가세요?
두 번 했잖아, 다.
아, 오케이. 아, 진짜 명확하게 두 번만. 이거 현진이보다 더.
이거 있으면 진짜 그건데, 원래. 이거 진짜 아시는 분들만 아는 건데, 이거를.
맞아요.
근데 너는 이런 거 절대 잘 안 쓰게 생겨가지고.
안 써요. 아, 가끔 써. 진짜 가끔. 진짜 막 시즌 때 안
이거 시즌 때만 쓰게 생겼는데?
정확해요.
쓰고 야, 뭔가 운동하기 싫을 때 하체 운동을 해야 되는데 하체 쪽에 혈류를 모으기 위해서.
시간 때우기 좋을 때.
진짜 이거 좋아.
시간 때우기.
이건 안 팔아?
예.
아니, 저 오짐 오고 싶었어요.
한 바퀴 돌아야죠.
와보고 싶었어요.
의자를 뒤로 빼셔야 돼. 여자분이 쓰셨던 거라.
아, 오케이. 아니, 간만 보게. 나 오짐에 등만 하기 싫어.
아니, 뭐 해요. 뭐.
다른 것도 하고 싶어요. 기구 좀 맛 좀 보고 싶어. 맛.
아니, 리뷰할 때 오시라니까요. 리뷰 따로 하시.
아, 여기서 하면 되지.
아니, 저번에 내가 그래서 두 편 찍자니까, 아, 리뷰는 저희 거에서 하는 거.
아, 리뷰를 나 혼자 시키는 줄 알았어.
아, 아니.
같이 하는 거면 상관없지. 나를 혼자서 리뷰 시키는 거는.
아, 그렇게 이해했구나.
아.
아, 아니, 그래서 난 채널에 아예 내가 참여하려고 했죠. 그때. 조회수 좀 빨아먹게.
<laughs>
아, 얘는 진짜 이거는.
이거 뒤져요.
얘는 진짜 좋지.
근데 이것도 여자분들 못 써요.
맞아. 골동품입니다, 이것도.
예.
나도 이거 있는데 나는 이거 안 넣고 있거든. 이런 거는 뭐 다 남들이 다 써봤던 거니까.
아니, 사이벡스야. 베어링이 다를 거예요, 이거.
뭐 바꿨어?
아니야. 이게 원품인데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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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고른 거예요. 베어링 다 써보고.
상태 좋은 걸로.
상태 좋은 걸로. 이거 하면 구형 잘못 쓰면은 각 각 소리 나는 것들이 있거든.
내가 써본 구형 중에 제일 좋다.
베어링 진짜 좋아요.
진짜. 오짐 하면은 기구가 엄청 좋은데 상태들이 안 좋다라는 소문이 많거든요. <laughs> 상태들이 안 좋다라고 하는 소문이, 준용이는 저 리퍼를 안 해요.
나도 안 해.
얘는 그대로 얘는 갖고 오더라고. 그치?
나 리퍼 안 해.
얘는 그냥 그대로 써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외국에서 갖고 올 때 상태가 좋은 놈 갖고 오는 거야.
네.
리퍼를 해버리면 볼트나 다 갈아버리니까. 보시면 여기 다 적혀져 있어.
어. 시리얼 번호.
네, 다 있어. 다 살아있는 거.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구나.
있어야 돼.
이거 요즘 막 이런 것만 칠하고 정품이다 하고 하는 데들 많잖아요.
맞아. 나 그런 거 싫어해.
야, 이거 진짜 얘도 존나 구하기 힘든데.
이거 이제 거의 없어, 지금.
그치. 이거 내가 구하고 있거든요.
사이즈도 작고 깊이가 이게 허리 아픈 나에게는 진짜 완벽한, 진짜 허리가 안 아파.
아, 얘도 내가 진짜 구하고 있는데 잘 안 구해지더라고.
이 새끼 이런 거 어디서 가지고 오지? 잘 되는지 일단 봐야 돼요.
선생님도 약간 그런 경향 있으시죠? 어디 가가지고 좋은 거 있으면.
아, 그쵸. 좋은 거 있으면 사고 싶죠. 산다고 해서 살 수가 없으니까 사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죠. 수배를 때린 게 몇 개 있거든요.
안 돼요. 여기서 언급하면 죽대. 아, 이제 못 써요.
아, 그치. 아직 못 구해진 게 있는데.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이제 늘 게 없어요. 나 지금 창고에랑 해가지고 25대 있어.
와.
여기도 약간 이제 지금 아픈 상황이에요. 지금 어떻게 보면 넣어야 되는데.
좆됐어요.
<laughs> 해야 되는데.
확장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 이 정도면 인테리어 하고 이때쯤 되겠다 해가지고 딱 이 날에 받기로 했는데, 1년을 더 운영하신다고 하시자마자.
아, 저희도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옆에 무용하고. <laughs> 원래 좀 틀려 그랬는데.
여기 건물이 이만큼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못 드는 거야, 너도? 와, 씨.
이게 갑자기 변수가 생깁니다.
요즘에 오면은, 그치, 등이랑 하체.
등이랑 하체죠.
근데 대부분 좀 기구 타쿠들 가면은 다 등 하체지, 거의. 근데 가슴은 뭐, 씨발, 레버리지 있으면 끝난 거야. 야, 이것도 얘도 어디 저기 뭐야, 또간짐인가 거기 가가지고 골든몽키짐에서 써보더니 바로 갈겨버리더라고.
네.
어우. 아니, 진짜 신기한 거는 진짜 기구를 많잖아요. 오짐 하면은 메카잖아요. 근데 그냥 하나하나 하나씩만 돌아도 솔직히 몸 진짜 좋아질 것 같은데. 아, 왜냐면 부위별로 다 있어.
궤적별로도 있고.
그치. 체스트도 하나하나 하나만 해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도 막상 있으면 또
하나하나씩만 해도 등수는 나오고.
조용해라.
얘는 너 안 쓰지?
써요. 어제 썼는데?
써? 어디 썼어?
네.
아, 나한테 팔으라고 하려고 했지. 오짐에서 기구를 하나씩 가져와야 돼요. 오짐 기운을 얻어야 돼. 아, 진짜로.
약간 해외 수입업체고 여기서 국내로 <laughs> 빠져나가는.
약간 이제 보내는 역할. 근데 어딜 가든 어느 지역을 가든 이제 다 하나씩은 있어. 다 있어. 어느 센터 가든.
서지에 센터 가봤어? 최근에?
아, 최근에 안 가봤어요.
존나 많더라, 기구.
<clears throat> 그 형 좀 이해해요.
아니, 걔는.
arm curl 5대 있어가지고 제가 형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Arm curl machine 5대가 있어.
아니, 진짜, 맞아. 서진이가 팔이 약점이거든요.
아.
팔 기구 존나 많고, 일단 서진이네 저거 스트라이브 로우 있거든?
네, 그거 커스텀 했잖아요.
그 새끼 이거 길게 해가지고,
커스텀 했죠. 이게 약간 괴짜야, 그 형.
서진이 다 뜯어 붙여요.
네. 자기 스타일, 자기가 필요한 거.
야, 너 매그넘 이거 로우 많이 써?
뭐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저 많이 써요.
아, 진짜로?
네.
이 새끼들이 오면은 잡아서 이 새끼, 아, 여기서 따라해도 되나? 이 새끼들이 이렇게 하면서 이거 알지?
맞아요, 맞아요.
요거 이 새끼들이, 이거를 자꾸 해가지고 여기 다 상처났네.
이런 머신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상처났네.
이게 아니고 이게 사선으로 써야 돼.
그치.
대부분 기울여서.
아, 이렇게 몸을 앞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돌려야 되는데 이걸 뒤집어 깔라고 계속해. 등 운동하면 다 뒤집어 까.
아니, 모르면 여기 이렇게 설명서 보면 돼요. 설명서에 이 아저씨도 이렇게 있는데, 이 새끼들이 뭐만 하면은 씨발 백 익스텐션을 존나 해가지고.
앉아있어. 막 뒤집어 까가지고.
아, 이거 진짜 좋다.
하나 사세요. 권 대표님한테 연락해서.
아, 나는 확장하면 뉴텍 지금 살 거 4개 있어요, 4개.
뭐뭐 사게요?
사레레랑 얘랑 그 다음에 이거.
아, 좁은 그립. 그걸 제가 놓으려고 하다가 못 놨어요. 여론 때문에.
그래?
그것까지 놨다가는 이거 말고 이거.
좁은 그립이 뭐예요? 하이로
응.
여론 때문에?
아니, 여론 때문에.
여론을 되게 신경 쓰는구나.
아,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뉴텍에 돈 받았다 이 지랄 너무 해가지고 제 돈 주고 산 거거든요, 다.
아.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지랄 너무 해가지고.
아니, 나도 왓슨 사면은 뭐 왓슨에서 뭐 받았냐 이러는데, 아니, 씨발 좀 해주세요. 나도 좀 뭐 좀 받아보게, 진짜로.
아, 뭐 더 사시게요, 근데?
아니, 그냥 쟁여놓는 거지.
근데 뭔가 센터 들어오면 존나 뿌듯하지 않아요?
기분 좋지.
네.
들어오면 존나 이쁘지, 저 새끼.
네, 뭐 진짜 막 내 새끼 같고 막 뭔가 진짜 개 이뻐.
아, 진짜 이뻐.
이건 어쩔 수 없어.
막 자랑하고 싶고 막 그래.
네. 아니, 그 영수님은 괜찮아요.
어저께 하나 취소했어요. 어저께 하나 취소했습니다. 어저께 진짜 취소했어요. 어저께 존나 싸워가지고.
네, 허락받기가
아, 근데 이게 너무 거짓말을 많이 쳐가지고 많이 혼나는 거지, 이제.
이해보다 용서가 빨라요.
맞아.
네.
저지르고 그냥 용서를 구하는 편인데, 용서가 안 되더라고, 이제는.
<laughs> 네, 그게 더 빨라요. 아, 그러면 당분간
진짜 좆됐어요, 진짜.
빨리 옆에를 쫓아내고 확장을 해야.
아, 그냥 맨날 그 앞에 서 있어요.
예. 건물주 아들이에요.
아,
아, 그래가지고 이번에 재계약할 때 월세 올렸거든요. 씨발. 그래서 머리도 안 감고 땀 존나 흘린 채로 수염 한 2주 안 깎은 다음에 존나 초췌하게 갔거든요.
그래도 안 깎아줘요?
올려야 된다고 뭐 은행 금리가 어쩌고저쩌고 이제 하셔가지고 뭐 주님이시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야, 근데 야, 너무 촬영 진짜 대충 한다.
우리 근데 이렇게 해요, 항상.
아, 그래?
우리 이번에 현진이랑 찍을 때 20분 찍었어. 아, 진짜. 그치? 저번에 20분 찍었지?
이대로 나가요?
네. 이거 오래 한 거예요. 현진이랑은 아직 뜨겁지 않았던 때기 때문에.
예?
나도 지금 뜨겁지 않아.
에이, 몸이 존나 딱딱하던데요, 무슨.
<laughs> 아니.
실례, 다시.
<laughs> 아니.
아, 자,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번에 왔을 때는 형님 채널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 운동을 하시죠.
나는 진짜 헬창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건 한 부위 운동 못 할 것 같아. 여기는, 아니 근데 진짜, 아, 이거 하루 안 되겠다. 등 해야 되고 가슴 해야 되고 하체
네.
일주일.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했고 다음번에는 여기 채널에서. 근데 그 채널 이름이 뭐예요?
필그리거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시면 감사한데 했다고 생색내시면은 아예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나랑 좀 비슷해. 자, 그래서 다음번에는 필그리거 형님 채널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까워요? 생각보다. 진짜 차가 안 막혀.
여기가 서울은 가깝죠? 안 막히면 진짜 가까워. 서울권 있으신 분들도 많이 와주세요. 제가 좀 가난해요. 좀 도와주세요. 네, 그래도 여기만의 감성이 있으니까 한 번씩 꼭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아우, 정말.
아, 너 운동한 거 맞아? 아직 뜨거워지기 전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아침 운동하고 오셨대요.
아, 맞아. 아, 잘하네. 아니, 뭐.
아니, 대표님 말고 선수님 오늘 아침에 가슴 운동하고 오셨대요.
아, 나 말고?
네.
나도 한 거 아니야? 너 꿈꿨나? 나 한 거 같은데.
근데 꿈꿨는데.